자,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일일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 분. 이거 테일즈러, 아, 이 타이밍에 우리 정말 젊다 친구가 별풍선 칠십칠 개 미션 감사드리고요. 잠시만 대기해주세요. 잠시만 대기해주시고 요거, 요거 좀, 요 영상 하나만 찍고 바로 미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젊다 친구. 요 테일즈런너 여러분들 여자친구가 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영상도 같이 조금 보면서 한번 좀 분석을 제가 좀 해보려고 해요. 들어가 봅시다.
테일즈런너 런너님들, 둘, 셋.
자, 일단 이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럭지 팀, 그 다음에 귀요미 팀 중에서 그 이기는 팀을 이제 맞추게 되면은 뭐 약간 그런, 그런 이벤트인 것 같아요. 맞추는, 맞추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은데, 이런 건 이제 동영상 분석을 통해서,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봐봐야지, 이제 또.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아, 일단 내가 봤을 때 비주얼 담당은 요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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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이분, 이분 상당하네. 어, 이분 상당하시다. 누군지 모르겠어.
런너님들, 저희 많이 보고 싶으셨죠?
아, 물론입니다. 으아,
저희가 테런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우와! 사실은 저희가 데뷔 전부터 테일즈 런너를 했었는데
내 방송을 봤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혹시나 여자친구님들 방송 보고 있다면
이렇게 런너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네요.
그쵸 그쵸 그쵸. 저는 악신까지 했는데요. 제가 저희 멤버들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 기억하세요. 이 사람 이름이 뭐야? 당신 what's your name?
언니 언니
이 사람 이름이 뭐야? 언니야? 이 사람보다? 그래?
잠깐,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런너님들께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서요.
아, 이름 여기 뜨네. 이름 봐놔야 돼. 이름 봐놔야 돼.
언니 잠깐, 다름이
제가 저희 멤버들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 잠깐이 아니라 유주찡. 오케이, 유주짱.
언니 언니 잠깐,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런너님들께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서요.
뭔데요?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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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 이십팔일 일요일 저희
와, 성함이 엄지야. 완따봉 드립니다.
여자친구와 함께 테런에서 달리실 수 있다는 점!
어, 이쁘게 생기셨다.
맞습니다.
어우, 다들 외모가 상당하시네요.
네, 이월
뜬 이유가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쁘셔.
이십팔일 일요일 저희와 함께 하실 거죠? 저희 방송에서는 기럭지팀과 귀요미팀 이렇게 나누어서 대결을 하게 됩니다.
제가 사실 요즘 아이돌을 잘 몰라요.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한 팀으로
와, 이분 굉장히 곱게 자란 티가 줄줄 나시네. 음, 방송에서 이제 어, 우리랑 한 팀으로?
어, 이거 또 이렇게 민크스 캐리각이 또 여기서 이렇게 싹 한번 또 이렇게 뭐 정 그 저를 원하신다면 어, 그 뭐 제가 또 한번 아 이거 일단 알겠어요. 예.
대결을 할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개의 팀 중에서
야, 이거 또 테러 서버 터지는 거 아닌가 싶다.
누가 이길지 맞추는 이벤트도 홈페이지에서 준비되어
와, 이분 개 이쁜데 근데? 이 사람 또 이름이 은하야?
있으니까요.
와, 성함이, 성함도 다들 이쁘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혜택도 많이 있어요.
아, 좋아요!
저요, 저요, 저요!
좋아요!
저희 팀을 찍어주세요. 저희 팀이 승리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봤을 때 이분 상당하다. 악신이라 그러셨거든? 악신이라 그러셨는데 그 데뷔하기 전이라고 하면 데뷔한 지 얼마 되셨지? 아무튼간에 그 당시 악신이면 레벨이 꽤 높았을 거란 말이야. 이게 뭐 뻥, 뻥이 아니라면 말이야. 내가 봤을 때 이 유주 요분 살짝 끌려.
저희
어, 깜짝이야.
그만, 그만! 여러분, 지금 바로 이벤트 참여해주시고요. 여자친구와 이십팔 일에 꼭 만나실 거죠?
참, 그리고 테런에서 진행되는 저희 여자친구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 또 저희 여자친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안녕!
싹 보니까 이게 딱 느낌이 싹 오시는 분이 요분이랑 요분 굉장히 딱 실력이 좋으실 것 같아. 그리고 요분, 요분은 그냥 이쁘셔요. 감사드립니다. 요 두 사람. 음. 이 사람은 성함이 뭐야? 시작할 때 나왔잖아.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런너님들, 저희
그래, 소원님이랑 유주님 딱 이 두, 두 명, 두 명이거든. 아, 같은 팀입니다. 이거 닥치고 기록지예요. 이거는. 이건 여러분 닥치고 기록지 각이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닥치고 기록지 각이에요. 이거 나왔다. 이거 좋아. 바로 럭지럭지 기록지로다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예, 저만 믿으세요. 이십팔 일날 생방송으로 만난다는데, 아, 좋았어. 그날 저도 방송을 하면서 참여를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함께 좀 해보는 걸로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새해 심쿵에 뭐 여자친구가 떴다. 어우, 진짜 이쁘시네. 근데 다들 제가 잘 몰라요 사실 여자친구를. 노래만 알지 그 막 아이돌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어우, 다들 엄청 이쁘시네. 좋았어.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여자친구 이벤트 동영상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어? 얌전히 얌전히 이거 그냥 어, 기록지각, 어, 기록지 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위에 상품 정보 있다고? 상품 뭔지 나와 있나요? 그것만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마무리할까? 상품 어디 있는데 상품? 추첨을 통 십 주년 일. 야, 이거 지는 게 이득 아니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지는 게 이득 아니야? 아니 뭔 아니야. 이것도 나름대로의 소장 가치가 있고. 아, 근데 나는 진짜 이런 거 주면 나는 이건 집에 둘 곳도 없고 나는 지금 교과서도 둘 데가 없어가지고 책상, 아휴. 일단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동영상 분석 마무리하고요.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